Hello everyone, Korean Basic 33 거나. 안녕하세요. KoreanpearT 배쌤입니다. 거나는 동사, 형용사, 그리고 있다, 없다, 그리고 이다, 아니다에 사용합니다. Ending in a consonant, ending in a vowel 모두 거나입니다. 먹다, 먹거나, 가다, 가거나. 동사 먹다, 마시다, 먹거나 마셔요. 보다, 읽다, 보거나 읽어요. 형용사 좋다, 나쁘다, 좋거나 나빠요. 거나는 절의 마지막에만 사용합니다. 네, 주말에 뭐 할거예요? 친구를 만나거나 여행을 갈거예요. 문법. 시간이 있어요. 그럼 보통 뭐 해요? 컴퓨터 게임을 하거나 운동해요. 친구를 만나요. 그럼 보통 뭐 해요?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해요. 기분이 안 좋아요. 그럼 보통 뭐 해요? 친구를 만나거나 음악을 들어요. 생일에 뭐 할거예요? 친구들하고 파티하거나 가족하고 식사할 거예요. 이번 주말에 뭐 하고 싶어요? 수영장에 가거나 집에서 책을 읽고 싶어요. 말하기. 아래 운동을 하다, 음악을 듣다, 거나를 이용해서 말합니다. 미에코, 시간이 있을 때 뭐 하세요? 운동을 하거나 음악을 들어요. 어떤 운동을 좋아하세요? 태권도를 좋아해요. 자, 음악을 듣다, 노래를 하다를 선택합니다. 시간이 있을 때 뭐 하세요? 음악을 듣거나 노래를 해요. 어떤 음악을 좋아하세요? 클래식을 좋아해요. 노래를 하다, 춤을 추다를 선택합니다. 시간이 있을 때 뭐 하세요? 노래를 하거나 춤을 춰요. 어떤 노래를 좋아하세요? 한국 노래를 좋아해요. 춤을 추다, 영화를 보다를 선택합니다. 시간이 있을 때 뭐 하세요? 춤을 추거나 영화를 봐요. 어떤 춤을 좋아하세요? 라틴 댄스를 좋아해요.
자, 대화를 완성하세요. 1. 테니스를 치다, 여행하다, 가. 한세씨, 주말에 보통 뭐 해요? 테니스를 치거나 여행해요. 이번 주말에는 뭐 할거예요? 여행할 거예요. 영화를 보다, 산책하다. 친구하고 보통 뭐 해요? 영화를 보거나 산책해요. 오늘은 친구하고 뭐 할거예요? 오늘은 친구하고 영화를 볼 거예요. 3. 친구를 만나다, 도서관에서 공부하다. 가. 저녁에 보통 뭐 해요? 친구를 만나거나 도서관에서 공부해요. 오늘은 뭐 할거예요? 도서관에서 공부할 거예요. 4. 여행하다, 아르바이트하다. 가. 방학 때 보통 뭐 해요? 여행하거나 아르바이트 해요. 이번 방학 때는 뭐 할거예요? 아르바이트 할 거예요. 연습. 거나를 사용해서 대답하세요. 1. 영화를 보다, 음악을 듣다. 미나 씨, 주말에 보통 뭐 해요? 영화를 보거나 음악을 들어요. 2. 친구를 만나다, TV를 보다. 완씨, 저녁에 보통 뭐 해요? 친구를 만나거나 TV를 봐요. 다음 3번. 아르바이트를 하다, 여행하다. 지훈 씨, 방학 때 보통 뭐 해요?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여행해요. 네, 다음 4번. 파티하다, 식사하다. 가. 수잔 씨, 크리스마스에 보통 뭐 해요? 나. 파티하거나 식사해요. Goodbye. See you again. Class 34.